네, 출애굽기 18장입니다. 출애굽기 18장의 이야기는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한테 나오는 그런 이야기죠. <clears throat> 그런데 왜 장인이 찾아왔을까? 당연히 모세가 다시 광야에 들어왔으니까 처갓집에 가야 되겠죠. 장인한테 가서 인사하고 그래야 될 건데 너무 바쁩니다. 모세가 틈을 낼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게 2절 보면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가 돌려보냈던 그의 아내 십보라와 그의 두 아들을 데리고 왔다 그럽니다. 이 모세의 가정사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는 하진 않고 있습니다. 그저 모세가 돌려보냈던 십보라와 두 아들, 그 이야기만 하고 있습니다. 돌려보내야만 했던 그런 사연이 있겠죠. 아내와 그 아들들. 그 아들들은 모세가 80이 되도록 할례를 하지 못했습니다. 십보라가 너무 드셌기 때문이겠죠. 절대 못한다. 절대. 그리고 모세는 처가살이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바로 하나님 백성 거룩하게 구별하기 위해서 할례를 해야 된다. 그러지만은 그 아들들의 할례하는 걸 아내가 막고 있었던 겁니다. 십보라가. 그래서 오죽하면은 하나님과 모세 사이에 이 두 사람만이 아는 연극이 있었죠. 애굽으로 갈래 그런데 그 두 아들을 데리고 갈래 그런데 십보라도 같이 가죠. 그런데 이 두 아들이 할례를 하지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할례를 하긴 해야 되는데 모세가 도무지 할례를 하지 못하는 겁니다. 나이가 어린 것도 아니고 이제 뭐 나이가 40이 다 돼가겠죠. 그런 아들들 어떻게 할례하겠습니까? 그런데 여기에 <laughs> 재밌는 것은 이 할례를 누가 하냐면은 하나님이 할례를 시킵니다. 모세를 그냥 하나님이 죽이려고 그렇게 뭐 하니까 그 십보라가 놀래가지고 그래서 비로소 자기가 자식들 할례를 행합니다. 그리고 당신은 피남편이라고 그렇게 남편에 대해서 아주 막 그냥 안 좋은 소리를 하죠. 얼마나 싫어하면서 그 일을 했겠습니까? 아니, 하나님이 그렇게 모세를 죽이려는 연극을 해야만 했다는 거예요.
그때야 비로소 십보라가 그냥 자기가 그걸 할례한 거예요. 여러분, 그것도 그렇죠. 이 십보라가 자식을 낳아가지고 모세가 애굽에 있은 지 40년입니다. 그리고 그게 십보라가 모세가 결혼했다면 그 모세가 그때 갔을 때가 40세고, 그리고 십보라가 결혼할 때 동생이 줄줄이 쭉 있었던 여동생들이. 그런데 장녀로서 그 결혼을 했으면은 한 20 정도는 봐야 안 되겠습니까? 그죠? 그럼 지금 최소한 60 정도는 됐겠죠. 60 이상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자식들, 한 40이 다 된 이 자식들을 이 어머니가 직접 그 자식들을 할례를 전부 다 일로 와. 그리고 자기가 그 할례를 행했다는 겁니다. 야, 그만큼 드센 사람입니다. 아주. 그죠? 아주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어떻게 그 일을 자기가 그렇게 자식이 그걸 자기가 직접 하겠습니까? 근데 애굽으로 갔다가 자세한 이야기는 없습니다. 그런데 애굽 문물이 맞질 않겠죠. 그 고센 땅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는 방식 등등. 아마 광야에서 편하게 그렇게 살던 사람이 광야는 보이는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 애굽의 고센 땅에 들어가면은 거기서 모든 게 편안하죠. 그냥 풀이 가득 자라있고 모든 게 괜찮지만 아마 그 사이에 문화적인 충격도 있을 거고, 그리고 가족들, 유대인들 간의 가족 간의 그 문화, 그 유대 관계, 그런 것들이 아마 굉장히 좀 힘들었을 겁니다. 힘들고 또 거기에서 광야에서 그 십보라가 행하던 그 방식, 남편을 주장하고 또 자식들에 대해서도 하는 이 모든 것이 그 땅에서는 이게 맞질 않습니다. 여자는 이스라엘 문화에서는 잠잠해야 돼요. 근데 십보라는 그쪽에 보면 문화가 전혀 다릅니다. 완전 남자예요, 남자. 십보라는. 그죠? 아주 남자도 아주 드센 남자입니다. 근데 아마 거기서 못 견뎌가지고 자꾸 문제 사고를 치고 문제를 일으키고 하니까 어쩌면은 모세가 돌려보낸지 모릅니다. 자기 스스로 간 것이 아닙니다. 모세가 이게 돌려보냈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돌려보냈. 근데 이들이 가 있는 돌려보낸 이들을 데리고 장인어른이 이제 다시 모세한테 이들을 데리고 화합시키러 오신 거예요. 장인어른이.
그리고 그전에는 십보라가 가정의 남편이었습니다. 아니, 모세가 남편을 마음껏 주장할 수 있었죠. 바깥에 나가면은 뭐 그냥 양치로 나가면은 뭐 한 달이고 두 달이고 이래 다니다가 오겠죠. 그러나 돌아와 집에 있을 때는 남편이 마음껏 주장하고 또 모세도 집에 와 있으면 너무 사람 보기가 귀한 거예요. 사람 못 보고 다니다가 살다가 사람 보면 너무 귀하니까 아내나 자식들이 원하면 그 원한 대로 그대로 아마 그 행해 줬을 것 같습니다. 자기 고집이었고 또 처가살이 한 사람들이 또 당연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는 모세가 너무 바빠요. 이게. 예. 자기 가족을 돌볼 그런 시간도 없습니다. 가족의 남편이 아닌 겁니다. 이제 남편이 완전히 민족의 남편이 된, 민족의 아버지가 된 겁니다. 모든 민족 사람들이 모세를 원합니다. 조금의 시간의 틈도 없어요. 어쩌면은 애굽에서 그 돌려보낸 것이 아니라 여기서 너무 그 남편이 밤낮 없이 바깥에서 돌고 집에 있으면서도 전혀 가정을 돌보지 않으니까 어쩌면은 그걸 갖고 잔소리하고 해서 모세가 도무지 집에 오면 평안이 없고 해서 돌려보낸지 모릅니다. 처갓집으로. 네, 그 처갓집에서 이드로가 들어올 때는 지혜를 갖고 왔겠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지혜. 들어와서 보니까 아니 정말 그 하나님 상천하지에 진짜 하나님 맞는데 그 하나님에게 이 모세를 지도자로 세우고 사용하는 것이 눈에 보이는데 이 모세가 어떤 면에서는 지혜가 없게 하거든요. 자기가 모든 걸 다 관장해가 다 하려 그럽니다. 그랬을 때 그리고 그 재판에 참여한 사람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거기에 참여를 해야 됩니다. 제가 전에 교통법규에 뭐 하나 운전을 하다 잘못한 것이 있어가지고 근데 너무 억울한 거예요. 예, 이게 뭐냐면 신호가 여기 카메라 찍는 게 많지 않습니까, 이게. 근데 하위에서 내려오다가 신호가 노란불이 바뀌는데 하위에서 나오면서 속도를 컨트롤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들어갔는데 노란불일 때 들어갔어요. 그래서 빨리 빠져나간다고 빠져나갔지만은 그 뒤에 부분이 아직 다 채 나가기 전에 빨간불로 바뀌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카메라에 찍혔어요. 그래서 그걸 억울해가지고 호소를 해야 되겠다. 왜냐하면 이 차지를 돈을 80불인가 이래 차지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걸 면해보려고 그가 기다리는데 법정에 가가 어필하고 기다리는데 어이구 얼마나 기다려야 되는지 한도 없이 기다린 거예요. 그냥 이거 뭐 별거 아닌데 근데 사람들 기다리는 그 사람들이 그렇게 아무 말도 없이 그냥 그 바보처럼 그거 하나 다 기다리는데 거기서 또 이 법정 재판관한테 Your Highness <laughs> 나는 그런 표현을 미국에서 사람 사용하는 거 처음 들어봤네요. 이 재판장한테 좋은 어떤 그걸 받으려고 아마 감면 받거나 혹은 또 취소해가 뭐 어떤 벌금을 또 감점 받거나 어떤 그러려고 것 같은 거죠. 그런데 뭐 Your Highness 뭐니 뭐 아무리 아부 떨고 해도 그냥 그대로 이 기계는 거짓말 안 한다. 이 사람은 답은 분명히 기계는 거짓말 안 한다. 그러면 전부 다 판결을 딱딱 때리는데 보니까 점심때 되니까 이 사람은 점심 먹으러 갑니다. 그리고 언제 이 사람이 또 한 10분 만에 올지 언제 올지 모르니까 나머지 사람 밥도 굶으면서 거기 또 기다려요. 또 한도 없이. 사람 바뀌어가지고 또 재판해 주면 좋은데 뭐 1시부터 다시 개정 다시 합니다. 이런 것도 없고 그냥 나머지 사람은 이게 끝날 때까지 그 기다리는 거예요. 이것처럼 말이죠. 모세가 이 백성들을 전부 다 뭐 대성 안에 무슨 재판하고 할 사람이 있으면 그 모든 사람이 거기에 다 기다리는 거예요. 그리고 모세가 그걸 다 혼자서 재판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 나머지 사람 거기에 다 기다리는 거예요. 나라의 국가에 일어난 일이 사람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모세가 그날 절대 그날 그걸 다 처리 못할 거예요. 또 다른 것이 또 엎쳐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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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점점 일은 과중될 겁니다. 왜? 혼자서 처리할 수 있는 일보다 발생되는 일들이 더 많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모세가 아이디어를 갖고 옵니다. 여기 천부장과 백부장과 50부장, 10부장, 이걸 세워가지고 일을 대중소의 일을 경중을 가려가지고 이 일들은 이렇게 이 사람들이 처리하도록 해라. 대신에 그 지혜로운 사람을 세워가지고 그 일을 하도록 해라. 그렇게 어드바이스를 해줍니다. 그리고 그대로 시행했더니 비로소 모세가 시간이 나죠. 가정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때 이제 이드로를 모세가 보냅니다. <clears throat> 비로소 모세에게도 가정이 회복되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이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 우리가 출애굽을 하고 하나님의 일들을 하지만은 우리 마음이 항상 겸손하게 들을 귀가 열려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쓰신다 해서 우리가 모든 것을 다 알고 모든 것에 능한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항상 하나님이 누구를 사용해서 나에게 이야기하는지 모릅니다. 누구 입을 사용하실지 몰라요. 심지어 당나귀 입을 사용하기도 하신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크리스찬으로서 세상 가운데 살 때 나는 꼭 하나님부터 직접 음성을 듣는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한테 말씀하신 것만 내가 행하겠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여러분 다양하게 환경을 통해서도 말씀하시고 여러분 자연을 통해서도 오늘 온 이 눈 있죠. 눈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자연을 통해서도 말씀하시고 그리고 여러분 조용히 또 묵상하는 가운데 이야기하기도 하고 특히 이드로는 여기에 자기 장인이지만은 이방인입니다. 할례를 하고 이 가운데 들어왔다는 것이 없어요. 할례를 하지 않은 사람은 이 가운데 있습니다. 그건 할례하지 않은 이방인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말씀을 하신다는 겁니다. 여기 모세가 겸손하게 자기 마음을 내려놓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이 가르치시는 그 지혜를 받아들이지 않습니까? 여기에 이 나라가 바로 이래 서가는 데 있어서 이 지혜가 어디서 들어왔냐? 여러분, 이방인을 통해서 들어왔습니다. 이방인. 아무리 장인이고 뭐 할지라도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겁니다. 하나님이 이방인을 통해서도 모세를 가르치고 그 나라를 세워나가는 걸 읽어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고 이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서 항상 내 마음을 교만한 데 두지 말고 겸손한 데서 누구를 통해서도 배우겠다는, 그러나 그 가르침이 정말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인지 사람에게서 온 것인지 이것을 또 마귀로부터 온 것인지 분별하는 지혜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 모세는 다행히 그 이드로가 자기가 40년간 광야 생활을 할 때 그건 족장이 가정에서는 절대자였죠. 이드로가 절대자였습니다. 근데 그 이드로 밑에 들어가서 그렇게 살던 습관이 돼서 그런지 다행히 이드로가 전해준 이 지혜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우리 마음이 이 나는 예수 믿는다 해서 내 마음을 높은 데 두지 마시고 항상 하나님이 어떤 일을 통해서, 어떤 환경을 통해서, 어떤 사람을 통해서든 나에게 말씀하실 수 있도록 오늘 마음을 활짝 여시고, 그리고 내가 아무리 좋은 하나님의 일이라 할지라도 모세처럼 혼자서 다 하려 하지 말고 이걸 지혜롭게 모든 사람에게 유익할 수 있도록 그것을 분담하는 것도 생각하시면서 행하나가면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우리 사이에 견고하게 세우실 줄 믿습니다. 아름답게 해나갈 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 마음 속에 내가 이런 부분을 이렇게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들여야 되겠다, 이런 부분이 어떤 부분에 있는지 이 시간 적용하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그 나라를 허락하시고 이제 그 나라를 효과적으로 아름답게 build up 해나가는 데 있어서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고 모든 사람에게 유익이 돌아가는 지혜로운 처사인지 하나님의 지혜를 저희가 받기를 원합니다. 한 분 한 분 마음을 감화감동시켜 주셔서 이제 주님이 우리에게 또 우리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일들, 그 일의 지혜가 우리를 온통 주장하는 아침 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